오늘 이 누가복음 말씀을 통하여서 간청하는 자와 들어주는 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예수님이 간청하는 그 이야기를 중심으로 나누려고 했는데 앞뒤 문맥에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되시고 또 아버지께 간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함께 연관시켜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에서 특별히 오 절부터 팔 절 더 그 가운데 더 들어가면은 이 간청함이라는 그 단어를 가지고 두 가지 관점에서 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간청하는 자의 입장에서 보는 겁니다. 곧 간청함, 간절히 구하고 기도하여서 그 간청함의 응답을 보는 그 간청하는 자의 입장에서 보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 간청함이라는 그 단어 앞에는 그 간청을 들어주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팔 절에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간청함이라는 단어가 강조되고 있는데요. 우리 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아멘. 지금 어떤 얘기가 예수님께서 하시냐면요, 한밤중에 여행을 다니는 한 친구가 지금 이 마을에 들어와서 자기의 친한 친구 집에 방문을 한 겁니다. 근데 이 여행객은 그 집주인과 참 친한 친구, 벗이었습니다. 친구니까 한밤중에 찾아봤을 때 뭐 맞이할 수밖에 없겠죠. 또 반갑겠죠. 그런데 그 집에 먹을 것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집주인이 얼른 옷을 갈아입고 집을 나섰습니다. 한밤중이죠. 떡을 가지고 있는 집이 어딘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 집을 찾아갑니다. 그 집도 지금 이 집을 나섰던 집주인과 또 친한 친구입니다. 그 친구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주라, 구워주시오, 구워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이 깬 친구, 그 이제 떡 갖고 있는 친구겠죠. 그 친구가 자신을 찾아와서 괴롭게 하는 그 사람이 좀 미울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오늘 팔 절을 읽었지만 그 앞에 칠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칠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지금 이 분위기를 보니까요, 아이들이 같은 방에 자고 있습니다. 방 안에 같이 자고 있는 걸 보니까 이 집이 그렇게 부유하지, 부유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와 처음부터 아무런 관련이 없으면 아예 줄 생각도 하지 않았겠지만 친구의 사정이 딱하니까 줄까도 생각하지만 아, 이 떡을 주려니까 또 애들을 깨워야 하고 집사람을 깨워야 하고 그래서 떡이 있는지 찾아야 되겠고, 아, 뭐 그러면 이 떡을 주고 난 다음에 이 집사람과 아이들이 잠 다 깨웠다고, 잠 못 잤다고 계속 그런 얘기를 할 거 아니까 그 뒷감당이 뭐 생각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할까 이런 마음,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칠 절 여기 마지막 보면요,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고 문은 이미 닫혔는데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그런 사람이 한 분도 한 명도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까 팔 절에 보시면은 그 간청함 때문이라고 하지요. 간절한 간청함 때문에. 그래서요, 이 간청함이란 단어에서는요, 이 간절히 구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 간청함이라는 그 단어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아나이데이안, 헬라어로 부끄러움이 없음, 뻔뻔스러움, 끈질긴 요구, 집요함이에요. 집요하게 끈질기게 간청하니까 친구가 그냥 줘야지는 거예요. 주게 된다는 겁니다. 그 친구는 배고픈 여행자를 위해 무례함을 무릅쓰고 찾아왔다는 겁니다. 거절에 대한 두려움, 창피함도 뒤로 한 채 뻔뻔하게 밤중에 집에 떡이 없으니까 그 친구 집에 가서 떡을 달라. 잠자는데 뭐 미안하다는 말도 없습니다. 그냥 와가지고 떡 세 덩이를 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간절히 구하면, 간청하면 얻을 수 있으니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 간절히 간구하라. 그 이면의 말씀도 하는 거 우리가 은혜로 생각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에 좀 더 구체적으로 힘을 실어주고 있는데요. 칠 절 보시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하나님께 간구하고 간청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가장 좋은 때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예수님은 먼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녀의 간절한 기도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부터 계속 말씀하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간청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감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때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지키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을 해주셨단 말이죠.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고 간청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이제 간청하는 자, 구하는 자의 입장에서 바라본 것입니다. 근데 오늘 제가요, 이것은 많은 말씀 속에서 여러분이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네, 이걸 조금 조금 또 이 문 간청함이라는 그 단어에서 들어가면요, 또는 이 간청하면요, 이것을 들어주는 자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것도 함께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베푸는 자의 입장, 즉 기도를 들어주는 자, 그 간청함에 대하여 친구가 그것을 들어주는 자의 입장에서도 이 간청함을 볼 수 있습니다. 간청함이 아나이데이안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똑같이 수치 없음, 부끄러움이 없음, 체면을 잃지 않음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간청함이라는 단어를 다시 한 번 더 우리 십일 장 팔 절에서 넣어서 본다면요, 부끄러움 없음, 수치 없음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우리 팔 절을 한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노란 그 작은 거는 읽지 마시고요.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지금 그 친구가 떡 세 덩이를 구워 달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간청함을 받았을 때에 이걸 주지 않은 사람이 없겠느냐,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간청함이 달라는 입장이 아니라 베푸는 입장에서의 간청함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간청한다는 것은 수치가 없다고 했습니다. 체면을 잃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수치 없이, 수치를 없애기 위하여, 체면을 잃지 않기 위하여 그 간청하는 그 사람에게 요구대로 준다는 것이에요. 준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고 있을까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유대 문화는요, 수, 수치 문화였습니다. 아마 여러분 많은 것을 알고 들었을 것입니다. 부정한 여인이 이렇게 왔을 때에 부끄럽고 수치롭기 때문에 공동체에 함께 가지 못했습니다. 부정하기 때문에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떤 다른 것에서 그 명예와 수치 문화가 사실 그 유대 시대의 보편적인 문화였습니다. 중동 사회는 철저한 공동체 사회, 사회였습니다. 그리고 떡을 만드는데요, 어떤 한 집에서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마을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떡을 만들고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마을 안에 어떤 집에 손님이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손님이 올 때 마을 전체의 손님으로 여기고 대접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마 롯이 있는데 뭐 그 천사가 왔을 때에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막 누구냐 누구냐 하면서 했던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마을에 어떤 새로운 손님이 오면 그 가정이 대접을 할 때 곧 그 가정의 대접은 곧 그 마을에 대접하는 것과 같은 거였습니다. 그래서 손님에게 먹을 것과 잠잘 곳을 잘 제공하면 그 집안이 복을 받는 것이고 그 마을이 참 좋은 덕이 많은 마을이라고 그렇게 명예로운 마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손님에게 먹을 것이 없고 잠잘 곳을 대접하지 못할 때에 그것은 그 집안의 수치뿐만 아니라 그 마을 전체의 수치스러운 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요즘에 유튜버가 어떤 여행지에 가서 갔는데 맛있는 걸 먹는데 보니까는 가격이 어마무시무시하게 했을 때에 그 사진은 영상을 남겨서 나중에 유튜브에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밑에 댓글이 쭉 달리면서 그 지역은 뭐라 뭐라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처럼 그렇게 한 가정이 그렇게 될 때 그 온 마을이 오해가 생기고 여러 가지 상황이 생기는 것처럼 그렇게 수치스러운 모습이 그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밤에 친구가 떡 세 덩이를 구하러 왔죠. 떡은 보통 아침에 굽습니다. 마을 사람들 중에서 마침 오늘 이 집에서 떡을 구웠던 것입니다. 그것을 이 친구는 알고 있었습니다. 왜? 먹었으니까. 그래서 떡 세 덩이를 구하러 온 사람과 그 친구 사이였는데 지금 보니까 전혀 미안한 기색 없이 여행객이 찾아온 집에 떡이 없어서 융숭한 대접을 못하는 것이, 이거는 수치고 우리 집안의 수치고 마을의 수치가 되니까 얼른 그 떡을 만들던 집에 가가지고 떡 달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미안한 기색이 한 개도 없습니다. 왜요? 그것은 곧 마을 전체의 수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체면을 구기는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요구대로 꺼내어 주는 것, 주는 것이 아무것도 이상해 하지 않는 거예요. 아이들이 자고 아내가 자고 있는데 막 문을 두드릴 때에 아우 싫어 싫어 그게 아니라 지금 우리 이 마을에 손님이 왔기 때문에 그 손님에게, 그 여행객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는 것이 그 수치 문화를 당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줄 사람이 있느냐 없다라는 얘기합니다. 우리 칠 절 보실까요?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노란색이 뭐라고 했습니까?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아니요, 모두 다가 준다는 겁니다. 모두 다가 준다는 겁니다. 예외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 마을 전체의 수치를 당하지 않고 체면을 구기지 않기, 구기지 않기 위해서, 좋은 평판을 듣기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그 요구를 들어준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기도하는 그, 그 앞에 기도와 뒤에 기도에서 왜 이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무엇을 강조하기 위함일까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한쪽에는 간절한 간청에 대한 받는 자 입장에서 얘기하지만 또 다른 쪽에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곧 그 주는 자 입장에서 바라볼 때에 아, 그렇구나. 많은 신학자들 얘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간청을 들어주실 때에 그 사람의 어떠함이 아니라 주는 자의 입장, 곧 더 나아가서 이 마을 공동체의 수치와 명예, 수치를 당하지 않고 명예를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들어준다는 겁니다. 조금 더 나아가 볼까요? 하나님의 응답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수치를 땅에 떨어지지 않기 위하여 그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기대가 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예화처럼 그 집과 마을의 명예를 위하여 그 요구한 것을 들어주는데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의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체면이 구김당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우리에게 큰 은혜요, 기쁨이요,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가 영광 가운데 거하기 위하여, 수치를 당하지 않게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 간청함에 응답을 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우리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떡 세 덩이를 구워달라고 달려온 사람을 자세히 보면요, 아유, 떡을 주십시오. 눈물이 마릅니다. 우리 집에 먹을 것이 없습니다. 하소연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 다 끝날 것 같이 간청하지 않습니다. 그저 미안함 없이 달라고 합니다. 친구여, 떡 세 덩이 달라. 뻔뻔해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에 떡을 구웠지 않느냐, 집안에 떡이, 빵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 그 집을 찾아가고 좀 구워달라는 게 무례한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자기네 집에 찾아온 벗에게 아무것도 먹이지 못하는 것, 대접을 소홀히 했다는 것이 무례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를 볼 때에 그렇구나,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요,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할 때, 선한 목적 가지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간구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데 그 영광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은 그저 돌려보내지 않으신다는 사실요. 그분의 이름과 그분의 영광과 명예를 위하여 우리를 그냥 돌려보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 마을 공동체의 한 가정에 지금 떡이 필요한데 왔을 때에 그 간청함으로 내가 해주는데 그 간절한 마음도 있지만 주는 자 입장에서는 우리 마을의 수치를 당하지 않기 위하여 영광을 위하여 내가 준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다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동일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하나님의 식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간절히 간구합니다. 그 간절함에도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책임 응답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간구할 때에 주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 이름이 땅에 떨어지지 않기 위하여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입장에 봤을 때에 하나님은 그 간청함을 보시고 그 명예를 위해 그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 기도에 그 간구함에 그냥 돌려보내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있는 또 하나의 큰 은혜의 흐름인 거예요. 그러면서 앞뒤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에 대해 어떻게 얘기하는지. 그래서 우리는 간청할 때 이 누가복음 십일 장을 보면서 간절하게 구하면 열릴 것이고 찾을 것이고 그것도 있지만 더 나아가 하나님 편에서 들어주는 입장에서 보면 그렇구나. 우리가 구하긴 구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영광, 당신의 영광과 수치를 당하지 않기 위하여 우리의 기도 가운데 채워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에 그 관계 속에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과 팔 절 상간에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의 입장에서 간청함도 있지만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명예를 보여주십시오. 들려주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또 그 가운데 우리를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장 전체에 보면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는 한 공동체의 마을 공동체 일원이 될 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 가까이, 그냥 마을 공동체 일원이 아니라 더 가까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그 가운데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십일 장에 보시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우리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 한번 보실까요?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사실 이 십일 장의 배경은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고 왔습니다. 이렇게 보니까는 사람들도 많이 모여져 있어요. 제자들도. 그러면서 이 요한의 제자들도 보니까 이 요한이 함께 자기들만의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무슨 주문처럼 기도문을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도 예수님, 우리도 지금 사람들이 많으니까 좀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고백하는 그 문들을, 기도문을 좀 만들어 주십시오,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따르는 무리를, 무리를 향하여서 우리의 정체성과 또 우리의 공동체를 좀 더 잘 다지기 위해서 기도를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기도가 참된 기도인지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가장 먼저 어떻게 기도하라고 합니까? 십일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지금요, 예수님께서 이 자녀들, 이 자녀들을 향하여 또 함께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여라고 부르라고 합니다. 이거는 아람어입니다. 아빠, 아버지. 가장 친근한, 가장 친근한 아빠, 아버지. 곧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하나님을 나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함부로 부를 수 없었습니다. 옛날에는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쓸 때마다 모욕 제기를 하고 그 이름을 썼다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없었고 엘로힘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엘로힘은 창조주시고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이라고 볼 때에 엘로힘 했습니다. 또 야훼, 여호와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구약의 신실한 하나님을 얘기할 때에 야훼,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우리도 좀 기도문을, 우리 좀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를 좀 돈독하게 결속시킬 수 있는 선언문이나 기도문을 좀 해달라는데, 예수님은 그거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는, 구하는 것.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떤 대상이냐? 엘로힘, 야훼가 아니라 아빠, 아빠라고 지금 부릅니다. 얼마나 관계가 깊어집니까? 더 가까이 아빠라고 부르라고 합니다. 이것은 가히 혁명적인 호칭인 것이죠. 인간이 보기에도 두렵고 무서운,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나 먼 당신인데 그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나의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빠와의 관계 속에서 이 얘기를 하니까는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아빠라고 부르느냐. 그러면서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이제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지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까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나온 것 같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간청한 것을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다 들어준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곧 아버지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 그래서 여러분 주기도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존귀하신지 그 주기도문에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에 집중하고 있죠. 그런 가운데 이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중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도 간절한 간청함이 있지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편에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 이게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마을 공동체의 한 사람의 간청도 그 명예를 위해 들어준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인 저희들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그의 영광과 그의 이름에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에게 선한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지금 그 이야기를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과 칠 절, 팔 절 한 다음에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구하라고 합니다. 우리 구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이게요, 간절하고 찾고 구하면 하나님 주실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행해야 한다는 것도 있지만 주시는 자가 누구인지, 왜 주셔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줘야 됩니까? 우리의 간절함, 우리의 열심, 우리의 애씀. 물론 하나님께 간절한 것도 있지만 하나님 편에 섰을 때는 어때요? 주의 자녀가 이런 고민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애쓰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간청한 것을 외면하시겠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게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나왔던 그 이야기의 하나의 큰 핵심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습니다. 무례히 행하고 우리가 뭐 잘못하고 뭐 드린 것도 없고 하나님께 헌금도 많이 안 드리고 뭐 예배도 잘 못하고 그런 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간구할 때에, 사실 오늘 보십시오. 그 이야기 속에서 밤중에 오는 게 얼마나 무례합니까? 그런데 당당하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마을의 영광을 위해서, 수치를 당하기 위해서 달라. 그런데 주는 거예요. 그처럼 하나님도 그 영광 앞에 간구하는 자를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가족, 그, 그것도 그 마을의 한 일원으로서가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래서 오늘 십 절, 십일 절 뒤에 보시면요, 아빠로서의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고 합니다. 이제는 그 마을의 한 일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로, 아버지로서 그 아들에게 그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지 않도록, 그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십삼 절 보실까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성경에 나와 있는데 가장 좋은 것을 아빠 아버지가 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간절한 간청도 있겠지만 하나님 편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때에 그곳에서는 기도의 응답이 없다라는 건 없습니다. 모든 기도는 응답이 됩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간구하지 않으면 없지만 간구할 때에 그 기도에 합당하게 응답을 해 주십니다. 그 단지 형태가 기도, 기도 응답의 형태가 다양하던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못 생각할 수 있는데 즉시 응답을 해 주실 때도 있고 기다려 응답도 있고요. 그것 말고 이거 응답 이렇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간구하고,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준다는 주의 말씀이 상충되지가 않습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에 상처 입게 아니어서 그 영광의 수치를 당하지 않기 위하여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들어주실 때에 즉시 응답도 있고요, 기다려 응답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필요를 바로 채워주십니다. 때로는 기다려 응답입니다. 때로는 그 가운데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받을직한 그때에 주시기도 합니다. 또 그것 말고 이것으로, 나는 이걸 다 원했는데 하나님 no라고 하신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그것 말고 다른 것으로 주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있어요. 아이가 과자 봉지를 먹으려고 막 하다 보니까는 떼다 보니까 뭐 찢다 보니까 그냥 과자 봉지가 펑 터지면서 다 흘러버려요. 얼마나 부모가 보기에는 그렇겠습니까? 맛있는 거 사줬는데 그때는요, 그 아이의 가방 손에 있는 과자 봉지를 빼앗습니다. 가져갑니다. 그러면 애가 울죠. 그러면 아빠는, 부모는 잘 찢어가지고 아이가 먹을 수 있도록 해주지 않습니까? 당장은 우리 걸 빼앗아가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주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나 아니요, 더 좋은 곳으로 손을 씻고 또 맛있는 것을 그 접시에 담아서 먹는, 먹게 해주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 방법으로 그렇게 이것 말고 그것 말고 이렇게 이걸로 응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모든 것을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은 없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하나 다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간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간청합니다. 부르짖어야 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게 합당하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거는 간청하는 입장에서의 바라본 것이에요. 또 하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십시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빠 아버지라고 했습니다. 놀라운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내가 간구하지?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아빠로서 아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왜 줘야 됩니까? 내 가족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영광에 합당하기 때문에 아빠 아버지가 수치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어떤 상황, 어떤 감정, 오늘도 찬양했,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감정이나 어떤 생각, 어떤 것에 그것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에 걸맞게, 그의 영광에 걸맞게 응답해 주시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너무나 큰 겁니다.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거예요. 내 어떠함이 아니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내가 열심히 안 했는데, 내가 하락한 것도 못했는데, 지난번 구역장 하라고 했는데, 순장 하라고 했는데, 난 뺀질뺀질 하면서 안 했는데, 뭐 하라 했는데 못했는데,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아니요. 그거는 우리 안에서 하나하나 성장해 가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래서 저는 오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우리 성도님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성도님이 가 있는 그 곳곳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갈 때에, 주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 그분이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 모르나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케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심을 알게 하시고, 그 영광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굽혀 경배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두 가, 오늘 두 가지를 보았습니다. 간청하는 자의 입장에서도 보았고 그것을 들어주는 입장에서 보았습니다. 우리는 간청해야 합니다. 간절히 간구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구하여야 할지라. 약속의 말씀을 주셨지만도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하게 간구해야 합니다. 그 간청한 자가 와서 명예의 수치에 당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했을 때 당당하게 간구했처럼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우리의 기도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넘치는 이 복된 저녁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